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 시간입니다. 라파리 클래스 플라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 시간입니다. 낭만 대통령의 문학 토크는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 글 교정 코너, 편기법, 명작감상, 명작감상 코너로 이어집니다. 네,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입니다. 만져, 만져주다, 만져보다, 만족스러워 보이다, 만족스러워하다, 만족시켜 주다, 만족해 에, 보이다, 만족해하다, 아, 만주땅, 만주볼, 만주어, 만의 자리, 숫자, 만연, 만연 되어 가다, 만져주다, 만져보다, 만족스러워 보이다, 만족스러워하다, 만족시켜주다, 만족해 보이다, 만족해하다, 만주당, 만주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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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주벌, 만주어, 만의 자리 숫자, 만연되어 가다. 맞춤법 띄어쓰기 우리말 코너였습니다. 다음에는 글 교정 코너입니다. 낯다리요. 살인문 밖 시조요.
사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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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립문, 동구박 그럴까? 동구박, 실눈 뜨고 바라보던 어머니, 등에 진 삶의 무게, 삶의 무게, 힘들고 어려워도 서로시 눈물 이슬로, 눈물방울로, 눈물방울로 한 일을 서로시 눈물방울로 한 세월, 한 세월을 밝히네, 밝히네. 하늘에 물어본들 연민도 회한이라. 수심의 끝자락이 언제나 끝나려나. 까맣게 불태워버려, 까맣게 불태워버린 젊은 날의 푸른 꿈, 앞서간 굽이진 길, 개울가 풀숲에는 희끗이 낯달이 되어 노을길 그닐, 그닐구나. 외로움 홀로 지고서 어디 가고 계실까? 어디 가고 계실까? 꽃무릇 꽃무릇이지. 꽃, 꽃, 꽃무릇 꽃무릇 붉게 타오른 열정, 그리움 안고 그리움 그리움 안고 서로 엇갈린 길목에서 지울 수 없는 그대, 속절없는 사랑, 사랑해도 어쩔 없는 사랑에도 떠나야 하는 운명. 애타게 불러봐도 대답 없는 그대. 가슴 붉게 가슴 붉게 타고 나면 오시려나. 두 손 모아보는 사랑하는 그대. 우리는 언제 우리는 언제 만날 수 있을까?
안개 속에서 사원일의 아침은 한 시간 늦추온다. 늦추온다고? 늦추온다. 시간이 오래 걸리게 늦추. 안개 속에서 시계탑과 플라타너스의 마른 가지들은 제막식의 휘장을 내렸, 나렸다. 가까이는 들려오는 수레바퀴 소리, 수레바퀴 소리.
수레바퀴 소리, 발자국 소리들. 먼 곳을 바라보면 눈들은 하얀 장미처럼 먼다. 다수운 낮이 오늘은 잔디밭에 오려는가. 다수운 낮이 오늘은 잔디밭에 오려는가. 찌푸린 하늘 펴 위에서도 그립던 그립던 종로의 청계천의 뽀야다란 골목들이여. 명일의 이슬이 마르지 않는 그 흙 위에서 오늘은 매양 우리가 받는 새로운 선물. 우리 다같이 태평로 어구 어귀 태평로 어귀 태평로 어귀에 이르기까지 이르기까지는 이 우윳빛 오늘의 포장지를 찢지 말자.
시조과자는 안개 속에서 이렇게 부르짖는다. 안개 속에서 아침은 한 시간 늦춰오고 시계탑과 플라타너스 가지들은 휘장을 내린다. 가까이 들려오는 수레바퀴 소리, 발자국 소리, 따스한 낯이 오늘은 오려나. 청, 종로와 청계천의 뽀야다란 골목이 그립다. 내일의 이슬이 마르지 않는 그 흙 위에서 우리가 받은 선물, 이 우윳빛 오늘, 오늘의 이 포양지를 짓지 말고 소중히 여기자. 안개 속에서도 시조과자는 오늘의 이 소중함, 오늘의 이 환희를 귀히 여기고 지혜롭게 사용하기를 바라고 있다. 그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오늘을 알뜰히 갖고 갈 필요가 있다. 공칠일칠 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문원들 반갑습니다. 프랑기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채원님 아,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본매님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프랑기님 아, 교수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재원님 교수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여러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평온한 밤 되세요. 그리고 삼 년 내에 꼭 재산이 세 배 이상 늘어날 겸 올해 내 전국구 문학상 두세 개 이상 꼭 받게 될 겸 그리고 백이십칠 세까지 건강 장수할 겸 믿습니다. 마무리로 낭만 대통령 작곡 한 곡 들어 들려드리면서 여러분과 작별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Au revoir, さよなら, Wiedersehen, goodbye, bye bye.